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들 축하드립니다. <laughs> 주내비가 어제 방송에서 뭐라고 했어요? 어제 새벽에 방송을 하면서 자, 어제도 주가 이렇게 오늘도 주가 상승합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이십이 퍼센트의 상승 전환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네이처셀 주가는 자, 폭등, 폭등, 폭등할 거예요, 주주님들. 자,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들에게 지금도 자, 이렇게 또 중요한 소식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새벽 일찍 나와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댓글로, 아, 댓글로 오늘도 폭등 가자. 음, 폭등, 폭등이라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폭등 가자. 우리 주주님들이 댓글로 폭등이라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오늘도 우리 네이처셀 주가는 폭등합니다. 폭등이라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부터 주내비가 네이처셀의 조인스템 관련해서 중요한 소식, 그 다음에 대응에 대한 부분 하나하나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네이처셀이 칠월 삼십일일 최고가 삼만 구천삼백오십 원을 기록하고 나서 지금 현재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에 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자, 지금 이 바닥도 다지면서 우상향 엄청난 상승 모멘텀을 자, 지금 이끌어 가고 있어요. 이 에프디에이에서 우리 조인스템을 알엠에이티 신속 허가, 어, 자, 우리 FDA 승인이 예견되어 있어요. 어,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에 자, FDA 승인을 받게 될 겁니다. 주주님들. FDA 승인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는 폭등을 할 거고요. 음, 그리고 소폭 조정도 나올 겁니다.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들께서 자, 여기서 이 대응만 잘 하신다면, 이 대응 전략만 잘 미리 준비하신다면 엄청난 수익을 챙겨 가실 거고요. 특히나 이 상단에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자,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매도해야 되나요? 매수해야 되나요? 자, 많이들 궁금하실 거예요. 음, 이 매수 매도 전략, 자, 궁금하신 주주님들 상단에 있는 주내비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으로 음, 지금 바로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들 지금 평단가, 자, 그 다음에 보유 수량, 자, 우리 네이처셀에 대한 평단가와 보유 수량, 자, 문자 주내비 개인번호 남겨주시면 주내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 대응 문자, 대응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지금 구간은 어떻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평단가가 얼마니까, 자, 비중담은 어떻게 대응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라고 하면서 이 대응 문자 무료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우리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게 되면 시월 이십일 기준으로 야, 신, 어, 이렇게 급등을 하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이틀 연속 매도 물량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물량을 누가 받아갔어요? 음, 이 외국인들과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연기금 기타 법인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이 매도 물량을 자, 매집해 갔어요. 우리 네이처셀은 더 크게 주가가 상승이 될 거예요, 주주님들. 구월 이십일부터 시월 이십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외국인들과 그 다음에 보험, 투신, 연기금, 기타 법인에서 어, 우리 네이처셀의 주가를 자, 매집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거 누구예요? 외국인들, 연기금, 기타 법인입니다. 외국인들이 멍청해서 이렇게 우리 네이처셀을, 네이처셀을 매집해 나갈까요? 아니에요, 주주님들. 연기금이 바보라서 이렇게 또 매집해 나갈까요? 기타 법인이 이렇게 매집해 나갈까요? 문제가 있으면 문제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서 이 조기 승인, 그리고 FDA 자, 승인 기대감, 그리고 승인이 예정되어 있는 게 우리 네이처셀이고 그 다음에 조인스템입니다. 일본에서 유럽에서 우리 네이처셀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조인스템이 엄청난 효능이 있기 때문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우리 주주님들 절대 절대 지금 매도하면 안 된다고요. 우리는 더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니까. 지금 거래량도 터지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왜 지금 매도해요? 궁금하면 주네비에게 문의 남겨주세요. 주네비가 매수 매도 전략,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음. 자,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들과 함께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가요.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이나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주주님들 또는 수익을 챙겨가길 원하시는 주주님들, 이 프로젝트 무료로 진행을 해요. 음. 육 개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주네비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우리 네이처셀에 관한 모든 자료와 정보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매일매일 시초가 급등 종목 추천드리면서 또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주네비가 장중에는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실시간 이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음. 백 퍼센트 평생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으로 주네비 개인번호로 네이처 네이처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세요. 주네비가 도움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또 일 대 십 무상증자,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열 개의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일 대 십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도 하나 드릴 거예요. 음. 예상 수익률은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우리 수익을 챙겨갈 겁니다. 음. 예상 수익률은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우리 수익을 챙겨갈 거예요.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 대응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 주네비 개인번호로 네이처, 네이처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어, 이 세력 매집주와 그다음에 손실복구 프로젝트 무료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네이처셀 대응 전략 자료와 조인스템 FDA 승인 일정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주네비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인스템 FDA 승인 일정 이 관련된 자료와 정보 우리 주주님들에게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꼭 챙겨 가시기 바랄게요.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들 도움드리기 위해서 주네비가 준비해 왔어요. 음. 자, 주네비 영상 밑에 보시면 세부사항에 보시면 자, 이렇게 또 주네비에게 쉽게 문자 보내실 수 있도록 링크 걸어놨고요. 자, 이 링크 클릭하시고 나서 네이처, 네이처라고 문자 입력하시고 자, 전송까지 눌러주세요. 주네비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텔레그램 방도 있어요. 음, 자, 요 입장, 자, 이 링크 클릭하셔서 자, 무료로 자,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 그 다음에 중요한 자료와 정보, 네이처셀에 대한 중요한 자료와 정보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네이처셀에 관한 중요한 자료와 정보 안내해 드릴 거고요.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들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오늘 폭등 가자, 폭등 가자! 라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네이처셀 주가 오늘도 폭등해요. 음. 자, 우리 네이처셀이 정부 줄기세포 규제 완화 기대감에 어제도 십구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이십일 일도 우리 네이처셀 주가 급등을 할 겁니다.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음. 이 줄기세포 규제 완화 기대감에 네이처셀 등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음.
자, 보시게 되면 상위 종목, 우리 네이처셀이 상위에 랭크되어 있어. 네이처셀, 보로노이, 이엔셀, 뭐 메디포스트, 아이엠비디엑스 등. 자, 이렇게 주가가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 정부가 이재명 대통령이요, 줄기세포 치료제 관련 규제 완화를 예고하면서 관련된 바이오 종목들이 일제히 상승을 했어요. 음. 자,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로 관계부처 장관, 기업인, 전문가 등이 참여한 제이 차 핵심 규제 합리화 전략회의를 열었고요. 이 회의에서 첨단 재생바이오법 개정 이후에도 제한됐던 줄기세포 치료제 범위를 확대하고 난치 질환의 정의를 유연하게 적용하는 방안을 논의를 했어요. 음. 자, 이에 따라 줄기세포 개발 역량을 가진 기업들이 수혜로 자, 부각이 되고 있고요. 골관절염 세포치료제 조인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네이처셀이 자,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FDA 승인 기대감도 있습니다. 음. 이 정부 만성통증의 줄기세포 치료제 본격 허용한다. 관련 기업들 기지개 펴고 있어요. 음. 정부에서도 이렇게 줄기세포 치료제에 관해서 자, 본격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목을 해야 돼요. 네이처셀의 주가가 정부의 줄기세포 규제 완화 기대에 힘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분명히 오늘도 자, 주가는 상승 전환이 될 거예요. 라정찬 네이버 회장, 네이처셀, 네이버랜다. 네이처셀 회장 라정찬 회장님이 FDA 협의 마무리 단계이고 빠르면 내년 미국 삼상 착수할 거다라고 이렇게 긴급 발표를 했습니다. 자, 네이처셀이 자사 줄기세포 치료제 조인스템의 미국 진출에 본격 시동을 걸었어요. 현지에서 임상 삼상을 진행하고 가속 승인 절차를 통해서 상용화를 추진하는데 추진한다는 계획이고요. 트럼프 정부 출범 이후 미국 내 줄기세포 치료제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면서 상용화 여건이 한층 유리해졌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라정찬 네이처셀 회장은요, 음, 아, 지금 긴급 발표를 뗐어요. 식품의약품 안전처의 품목허가 반려됐지만 미국 시장에서는 상용화 가능성이 높다. 앞으로 사업의 무게중심을 미국으로 옮기겠다라고 밝혔어요.
라 회장님은요, 라 회장님은, 라정찬 회장님은요, 음, 제가 발음이 꼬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라정찬 회장님은 조인스템 개발을 이천육 년부터 이십 년간 이어오면서 한국과 미국 정부의 가이드라인에 따라 유효성과 안전성을 규명해왔다. 한국에서는 무난히 허가될 것으로 기대했지만 식약처로부터 반려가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음, 이어서 식약처 결정 이전에 동일한 자료를 에프디에이에 제출해서 첨단 재생의료치료제 알엠에이티와 혁신치료제 지정을 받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반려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음. 사업의 무게중심을 미국으로 옮기기로 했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음. 네이처셀은요, 식품 안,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중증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 조인스템의 품목허가 신청을 유의성 부족을 이유로 반려받았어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같은 사유로 허가를 실패한 바가 있어요. 음, 현재 조인스템의 원 개발사인 알바이오는 이에 불복해서 식약처를 상대로 행정소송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지금 네이처셀이 미국 진출을 추진하는 이유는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에 상용하기 위해 유리해졌다는 판단 때문이에요. 라정찬 회장이 트럼프 정부 출범 이후 미국 내 줄기세포 치료제에 대한 인식이 전 정부와 달라졌고 에프디에이도 안전성을 전제로 난치병, 불치병 환자에게 신속히 치료 기회를 제공하는 방향으로 유연하게 바뀌고 있다. 그리고 플로리다주 등을 일부 주정부도 별도의 입법을 통해 에프디에이 정식 허가 전이라도 조건부 치료를 허용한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이처셀은 현재 미국에서 임상과 에프디에이 가속 승인 절차를 추진 중에 있고요. 라 회장은 올해 칠월 에프디에이와 알엠에이티 관련해 대면 미팅을 했고 한국에서 설계한 임상 삼 상 프로, 프로토콜을 미국 임상 삼 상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답변을 받았어요. 식염수만 대조군으로 설정하고 주사 후 육 개월까지만 이중 맹검을 유지하면 된다. 유권 해석도 받았어요. 음, 최근에는 에프디에이에 미팅을 신청해서 임상 삼 상 프로토콜과 의약품 품질 관리 씨엠씨 자료 관련 협의를 진행 중이에요. 음. 협의가 마무리되면 내년 초 미국 임상 삼 상 시작할 수 있을 전망이고요. FDA 가속 승인을 위해서는 오 년 추적 관찰 데이터, 그 다음에 진행 중인 임상 이 상, 삼 상 중간 분석 결과 일본에서 십 년간 시행된 무릎 줄기세포 치료 데이터 등을 확보 중에 있다라고 되어 있어. 음. 자, 그렇기 때문에 FDA 승인 기대감 엄청납니다, 주주님들. 음. 우리 네이처셀 미국 FDA 한국 삼 상 인정 소식에, 자, 우리 지난 사월 달에 강한 상승도 보여줬어요, 주주님들. 네이처셀 조인스템 미국 FDA 혁신치료제 지정, 국내 허가는 아직이다. 어. 자, 이거 말도 안 되는 판단이에요, 우리나라가. 에프디에이에서도 주목을 하고 있는데 왜 우리는 왜 이럴까? <laughs> 그쵸, 주주님들. 음. 자, 네이처셀 미국 시장 정조준 줄기세포 치료제 조인스템 글로벌 확장 전략 공개를 했어요. 음. FDA 정식 승인 목표 단계적 투자 계획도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그만큼 FDA 승인 기대감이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우리 주주님들, 자, 네이처셀로 돈방석에 앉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주네비와 함께 대응대응 하셔서 큰 수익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음. 자, 이 네이처셀 세력들이 주가를 어떻게 부양을 할 거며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세력들의 매집 기법 주네비가 이렇게 준비해 왔고요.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들에게 무료로 무료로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필요하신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네이처 네이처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자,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들과 함께 육 개월 일억 만들기도 진행을 하고 있어. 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입장인원 제한 없이 우리 주주님들에게 많은 도움 드릴 거고요. 자, 우리 다 같이 수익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투자 가능해요. 음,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음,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도움 또는 네이처라고 문자 하나 지금 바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이렇게 수익 계좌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음. 주네비가 예전에 네이처셀로 자, 이렇게 사십육 퍼센트의 수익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만 사천팔백육십 원에 매수해서 이만 천팔백 원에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수익 극대화 시켜 드렸어요. 음. 자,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에게도 네이처셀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주네비가 수익 극대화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이렇게 수익 챙겨가고 싶다, 나도 이렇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주주님들, 자, 지금 바로 주내비 개인번호, 주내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음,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자, 네이처, 네이처 또는 도움이라고 많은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이 오늘도 우리 주가는 자, 이 변동성과 함께 엄청난 상승 나올 거예요. 자, 오늘도 파이팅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내비 다음 방송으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